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잡지를 보다가 책 소개글이 좋아서 읽어볼게요. 제목은 우주를 꿈꾸게 하는 힘, 우주란. 소개하는 책은 우주복 있음, 출장 가능. 재밌는 책 제목이죠. 읽어볼게요. 우주는 매우 어두웠으나 지구는 푸르렀습니다. 최초의 우주인 유리 가가린이 남긴 말입니다. 우주에 대한 정보나 사진, 지식이 풍부해진 지금에서야 우-, 지구는 푸르다는 것은 당연하기 그지없는 감상에 지나지 않겠습니다만, 그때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우주라는 공동의 꿈을 꾸게 만든 한마디였지요. 이후 최초의 우주인 가가린을 배출해낸 소련에게 밀리지 않기 위해 미국 또한 적지 않은 양의 예산을 소모하였고, 결국 지구 위에 어떤 국가보다도 빨리 달 위에 사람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닐 암스트롱이 그 주인공이었지요. 물론 가가린 이전에도 우주로 쏘아 올려진 지구의 생명체는 이미 존재했습니다. 그중 가장 잘 알려진 개체를 고르자면 우주견 라이카, 라이카라는, 네, 어, 이 러시아 말이 써있네요. 그죠? 이는 품종명으로 실제로 불렸던 이름은 쿠드랴프카가 있겠습니다. 지구의 생명체 중 최초로 우주 궤도 비행에 성공했던 것으로 유명하지요. 이 비행이 지금으로부터 불과 칠십여 년 전인 천오백, 천구백오십칠 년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생각하면 유리 가가린의 우주 진출은 인간의 우주 진출은 천구백육십일 년이었습니다. 우리가 우주를 직접 경험해 볼 수 있게 된 지가 채 백 년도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뒷받침하듯 인간의 문학이 우주를 배경으로 삼은 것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일입니다. 이른바 스페이스 오페라 장르가 유행하기 전 문학과 같은 매체에서 찾을 수 있는 우주라는 키워드는 일종의 미지이자 공포의 대상일 뿐이었지요. 이천오 년 스티븐 스필버그가 영화화한 바 있는 우주전쟁은 천팔백구십팔 년작 우주전쟁은 이러한 공포로서의 우주를 명확히 재현하고 있습니다. 해당 소설에서 우주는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높은 수준의 과학력을 지닌 외계인이 나타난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인간의 우주 진출이 차츰 현실화되면서 우주는 소설 속에서 단순한 미지와 공포의 대상이 아닌 이야기의 배경으로 변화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에서부터 유-, 유행한 스페이스 오페라 소설, 드라마 등이 이러한 변모의 대표적인 예시라 하겠습니다.
이 시점부터 소설 속의 인간들은 우주에서 식민지를 찾거나 새로운 종족을 조우하며 우주에서의 삶을 영위하게 됩니다. 그 이전의 소설들과 가장 구분되는 점은 인간과 우주의 관계가 일상, 비일상 간의 확연한 우열 관계에서 일상, 일상 간의 대등한 교류 관계로 변화했다는 것이겠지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우주복 있음 출장 가능은 스페이스 오페라가 유행하고도 조금 더 지난, 그러나 인간이 실제로 우주에 진출하기까지 삼 년 전이었던 천구백오십팔 년에 발표된 작품입니다. 쿠드리아프카가 궤도 비행을 성공한 지 일 년 만의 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 킵은 직접 고친 우주복을 입고 각종 사건을 해결하는 일종의 해결사이지요. 그 해결의 범주가 참 넓고 다양해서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대체 어디까지 가려고 저러나 싶은 생각이 들게 할 정도입니다. 이 소설의 제목 우주복 있음 출장 가능은 우리나라로 치면 벼룩시장, 교차로 같은 구인 신문에 프리랜서들이 자신의 능력과 가능한 업무를 광고하던 문구를 패러디한 것으로, 작가 하인라인은 이 이야기를 통해 우주와 일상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인물들이 비일상의 틈으로 자연스레 오가는 서사를 능청스럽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기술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면서 당장 십 년 전, 오 년 전의 기술 상황보다 더 빠르고 더 편하게 변화, 변하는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도 어떻게 보면 기술 있음, 생존 가능의 삶을 살고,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네요. 우주 해결사라는 거창한 주제를 가진 소설입니다만 우주복 있음 출장 가능의 본질은 가볍게 읽고 웃을 수 있는 코미디입니다. 적당히 두꺼운 소설을 펼치고 따뜻한 음료를 마시며 겨울을 보내기엔 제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이상입니다. 재밌을 것 같네요. 코미디라니까 당장 읽어보고 싶어지는 책 우주복 있음 출장 가능, 로버트 에이 하일린, 하인라인 저자, 아작 출판사에서 나왔네요. 네, 이 책 한번 읽어보시고 우주에 관심 있는 분들 읽으면 더 재밌어 할 것 같네요. 이 글을 써준 분은 뷰티풀 시흥의 어, 김태형 국문학 박사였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